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군사문제연구원 핵안보연구실장 김태우 박사입니다. 오늘 저는 워싱턴 선언 이후 핵과제와 오펜하이머 박사의 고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펜하이머 박사는 그 원자탄의 아버지이지요. 2차 대전 중에 핵무기를 개발했던 책임자입니다. 자, 이제 오늘 제가 드릴 말씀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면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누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워싱턴 선언이라고 하는 것, 지난 4월 26일에 있었던 것이죠. 워낙 중요한 것인데 그 배경을 우선 말씀드리고, 두 번째로는 워싱턴 선언을 심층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가서는 대한민국에게 남겨진 과제들, 앞으로 뭘 해야 하느냐, 이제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는 오펜하이머 박사의 고뇌와 한국의 입장을 서로 중복시켜서 마지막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첫 부분 배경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6.25 전쟁 동안 김일성, 당시 북한 김일성 주석의 결심으로 북한의 핵개발이 시작되었다는 것, 아마 여러분들 잘 아실 것입니다. 당시 중국은 전쟁을 하다가 유엔군 측의 휴전 협상 제의에 응해서 이제 소위 정전 협상을 시작했는데, 그 이유가 중국은 핵을 가진 나라가 아니었고 미국은 핵을 가진 초강대국이었기 때문에 결코 미국을 패배시킬 수 없다. 아마 이런 판단이 작용했을 것이다. 김일성은 그렇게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6.25 전쟁 중에 김일성은 원자력 관련 연구소를 설립을 하고, 전쟁 직후에는 김일성 대학, 김책공대 이런 곳에 원자력 관련 학과를 개설했고, 또 이 소련의 더브나 연구소 여기에 학자들, 유학생들을 보내서 핵과학자들을 양성하기 시작했죠. 좌우지간 그때부터 시작된 북한의 핵 개발은 지금까지 국가 최우선 사업으로 진행되어 왔는데, 지금 현재 북한에게 있어 핵무기는 보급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간섭을 불식시키고 미국의 공격을 억제하고 뭐 그런 차원에서는 이 최소 핵 억제 전략의 수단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동시에 핵무기는 북한 정권의 이 권위를 고양시키고 정통성을 공고히 하는 아주 굉장히 훌륭한 이 홍보 수단이죠. 선전 수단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북한으로서는 이 한미 동맹이 있는 한 남침을 재개할 수 없다. 즉, 이 주체 통일의 가장 큰 걸림돌이 한미 동맹인데, 이 한미 동맹을 무력화시키는 수단은 핵무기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특히 미국은 지금 대한민국에게 이 핵우산을 제공하고 있죠. 요즘은 이제 이거 확장 억제라는 용어로 좀 용어가 바뀌었습니다만, 어쨌든 확장 억제의 핵심은 핵우산입니다. 이 핵우산의 효과를 상쇄하고 무력화시키기 위해서는 북한이 미국을 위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주 치밀한 핵게임입니다. 일종의. 이런 이유로 북한에게 있어서 핵무기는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이 보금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희는 1990년 초반부터 북한이 핵을 포기할 수 없는 입장에 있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안보 논리에 입각한 억제를 하면서 그 바탕 위에서 북한과 협상해야 한다. 뭐 교류 협력도 좋고 다 좋은데 일단 기반은 이 북핵을 억제할 수 있는 억제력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해야 한다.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제 같은 사람은 한국국방연구원에 근무를 하면서 수레바퀴 두 개를 주장을 했었죠. 남북한이 평화공존, 화해협력, 그것은 우리가 추구해야 될 하나의 수레바퀴이지만 확고한 안보 기반을 바탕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안보와 남북 교류 협력은 함께 굴러가야 되는 두 개의 수레바퀴다. 이제 이런 주장을 많이 했는데 우리 정부는 먹히지 않았어요. 미국도 마찬가지로 소위 핵 외교를 통해서 북핵을 포기시킬 수 있다. 즉, 이 당근이나 채찍을 가지고 북한의 핵 포기를 설득할 수 있다. 이런 논리하에서 주로 외교에만 집중을 해왔고, 그래서 저희 같은 사람에게 그 기간은 잃어버린 30년이다. 이렇게 불릴 수 있죠. 상당히 그 좌절스러운 그런 시간이었는데, 그 결과 지금 대한민국은 전적으로 미국에 의존해서 북한 핵 위협을 억제해야 하는 이제 이런 상황에 지금 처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간단한 배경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저는 최근에 핵균형이라고 하는 개념을 소개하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단계의 핵균형이 필요하다, 이런 주장을 해왔죠. 그러니까 1단계 핵균형이라 하면 뭐 지금 미국이 한국의 핵무장을 반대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미국의 핵무기를 한반도 또는 인근에 잘 배비를 해서 북한 핵위협을 상쇄하는 이런 균형을 맞추자는 것이고, 2단계 핵위협은 그것으로도 부족하다면 미국과의 합의하에 한국도 독자 핵무장을 할 수밖에 없다. 이게 이제 두 단계에 걸친 핵균형 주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중에 사실 4월 26일 워싱턴 선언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워싱턴 선언에 대한 총평을 하면서 심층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총평을 하자면 워싱턴 선언에서 합의된 내용들은 저희 같은 사람들이 원했던 1단계 핵균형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예. 그러나 성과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반잔의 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 이룬 성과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소중한 반잔의 물이다, 이렇게 제가 총평을 먼저 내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내용입니다. 워싱턴 선언을 내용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세 가지 주제가 들어 있습니다. 하나는 한미동맹을 업그레이드, 즉 격상하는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미국이 한국의 그 핵 야망이라 그럴까요? 핵 야심, 이런 것들을 제어하기 위해서 노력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주제라고 볼 수 있고요. 세 번째 주제는 이제 본론에 해당하는 확장 억제를 어떻게 강화할 것이냐. 확장 억제라고 하는 것은 북한이 대한민국에게 핵으로 공격을 하게 되면 미국이 핵으로 대응을 해준다라는 약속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는 죽고 사는 문제죠. 대단히 중요한 문제죠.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가 원했던 만큼 얻어내지는 못했지만 얻은 것도 상당히 소중하다. 그래서 반잔의 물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동맹을 격상시킨 부분을 말씀을 좀 먼저 드려보겠습니다. 이 워싱턴 선언 내용을 보면요, 미국이 북한 도발 시 적극적이고 압도적이고 결정적으로 대응을 해주겠다. 이건 이제 약속을 했죠. 이 약속은 이번 워싱턴 선언뿐 아니라 그 전에 있었던 한미 정상회담이나 또 미국의 전략서를 통해서도 누차 해왔던 공약입니다. 어쨌든 이 윤석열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 이 두 정상이 만난 자리에서 정식 문서로 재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확장 억제를 제공할 때는 지뢰군사력과 핵군사력을 포함한 모든 역량을 다 동원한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약속들을 보면 아, 지금까지 우리 한미동맹은 이 북한이 재래전쟁을 도발하는 것을 억제하는 것을 위주로 해왔는데, 이제는 북핵 위협 앞에 핵공조까지 포함하는 동맹으로 격상이 되었다. 업그레이드가 되었다. 이런 분석에 아마 이설을 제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미국이 한국의 핵 능력을 견제하고 핵 야망을 견제하는, 저지하는 내용. 저는 이것을 미국판 삼불 약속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 내용을 보면요, 한국이 핵무기 비확산 조약, 즉 NPT를 계속 준수할 것을 재확인한다, 이런 내용도 들어있고요. 또 한국이 한미 원자력 협정을 준수할 것을 재확인한다, 이런 내용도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언 내용에 들어있지는 않지만 백악관이 그 무렵에 한국의 전술핵을 재배치는 절대로 하지 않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세 가지인데요. 이제 아시다시피 이 표현은 그렇게 했지만 한국에게 이 NPT를 계속 준수하라는 얘기는 한국이 핵무장을 시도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한미 원자력 협정을 준수해야 한다는 얘기는 한국이 농축이나 재처리를 시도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얘기는 한국이 핵 추진 잠수함을 건조하려고 해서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 전술핵 얘기는 한국이 미국 전술핵을 재배치해달라는 요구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바꾸어서 보면 한국 측이 워싱턴 선언을 통해서 그 세 가지를 약속해 준 것이나 다름이 없다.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불평들이 쏟아졌고요. 뭐 그 불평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죠. 그 전문가들의 그 평가도 그랬습니다. 그 한국의 정성장 박사, 세종연구소 정성장 박사 같은 사람은 대한민국이 북한의 제7차 핵실험을 할 수 있는 상황에서 필요하면 핵무장을 해야 되는데, 핵무장을 하려면 NPT를 탈퇴를 결국은 해야 하는데 그 주권적 권리를 포기한 것이다. 그리고 또 미국이 이 북한 핵을 억제하는 것보다 한국의 핵무장을 막는데 더 비중을 둔 것 아니냐, 뭐 일종의 비아냥거림이죠. 이런 비난도 있었고요. 또 외국 전문가들도 이 워싱턴 선언을 통해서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을 아주 영리하게 잘 억제했다, 이런 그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한국에서 북한이 미사일을 계속 쏘고 핵위협을 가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핵무장해야 한다 이런 여론이 70%를 넘어서 80%를 육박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으로서는 한국의 핵무장 여론을 잠재워야 하겠다, 진정시켜야 하겠다. 아마 여기에 꽤 다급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내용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전술핵 부분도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제1단계 핵균형을 하려면 대한민국은 핵무기가 없지만 미국 핵무기를 이 근처에 가지고 와서 대치를 해달라고 요구를 하는 건데 미국 여기에 대해서 선을 그었습니다. 예. 앞으로 그런 요구를 하지 말아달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우리 전문가들은 서운하다, 또 뭐 불가피하다, 미국이 지금까지 해온 정책을 아직은 바꿀 기미가 없다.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인식하는 계기가 되었죠. 미국이 지금까지 해온 그 반확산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요, 미국은 이 핵무기가 이 나라 저 나라로 확산되는 것, 즉 수평적 핵 확산을 방지하는 소위 관리자 입장에 있습니다. 핵 질서를 관장하는 리더 국가라고 볼 수 있죠. 그런 차원에서 한국이나 일본, 유럽 이런 동맹국들에게는 핵 우산을 제공하죠. 그러니까 다른 나라가 당신들을 핵 공격하면 내가 응징을 하겠다라는 약속을 통해서 핵 공격을 하지 못하게 말려주는 이런 핵 우산을 제공하고, 그 대신 한국이나 일본이 직접 핵 무장을 하려고 하지는 말라. 이게 미국의 그 반확산 정책이었고, 이 정책은 지금 반세기가 넘도록 그대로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정책을 다시 한번 재확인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이제 확장 억제가 과연 얼마나 강화되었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반잔의 물이다. 이제 그 반잔의 물이라고 하는 그 반잔 중에서 채우지 못한 반잔은 미국이 전술핵 배치도 사실상 거절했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만큼 되지는 않았다, 이런 뜻인데요. 그러나 이제 채워진 부분도 상당히 만만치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이 이 핵 우산 확장 억제를 작동하는 전 과정에서 한국과 협의를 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핵 기획을 공유하고 핵 정보를 공유하고 또 핵 관련 연합 연습 훈련 이런 것들을 다 공유하겠다. 이런 약속을 해준 것인데, 이것은 뭐 상당히 대북 억제 효과를 발휘하는 그런 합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히 가장 현실적인 부분은 미국이 SSBN을 정기적으로 한국에 기항시키겠다, 이런 약속을 했습니다. SSBN이라고 하는 것은요, 핵 무기를 장착한, 탑재한 핵추진 공격 잠수함을 말합니다. 굉장한 무기죠. 이건 뭐 지금 미국이 이 SSBN급 핵 잠수함은 지금 18척 가지고 있죠. 18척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포함한 전략 자산들, 그러니까 뭐 여차하면 북한을 초토화시킬 수 있는 전략 폭격기라든지 뭐 또 다른 이 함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우리가 전략 자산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것들을 더 현시하겠다. 소위 visibility, 가시성을 북한에게 과시해주겠다. 그러니까 이런 약속을 했어요. 이런 거는 사실 안보를 전공하는 저희들 입장에서 보면 대단히 효과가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까지 잠수함 하나가 뭐 왔다 갔다 하는 게 무슨 대수냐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하이오급 SSBN 한 척에는요, 최대 핵탄두를 소위 맥시멈으로 무장을 하면 240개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 240개 탄두 중에 탄두들을요, 100킬로톤짜리를 장착할 수도 있고 더 큰 거 400킬로톤짜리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그 100킬로톤을 장착하면 24메가톤이 되는데요. 이 24메가톤은요, 2차 대전 중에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사용한 모든 폭발물의 합의 8배 정도가 됩니다. 만약에 400킬로톤짜리를 장착하면 30배가 넘죠. 잠수함 한 척이 가진 화력이 그 정도입니다. 이것은 잘 활용을 하면 북한이 대한민국을 향해서 핵공격을 할 엄두를 내지 못하게 하는데 꽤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성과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합의한 것이 이 핵협의 그룹을 만들자라고 워싱턴 선언에서 합의를 했죠. 그것도 확장 억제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 핵협의 그룹은 양국 전문가들, 아니 양국 이 해당 관리들이 모여서, 고위 관리들이 모여서 앞으로 핵 공조를 어떻게 할 것인지를 상의하고 협의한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 협의를 하기 위한 첫 번째 이 핵협의 그룹이 지난 7월 18일 열렸습니다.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기대감을 많이 가지고 있죠. 그 첫 합의, 첫 회의가 열리기 전후에서 미국이 핵 추진 잠수함을 3번 한국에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7월 18일 날 첫 번째 핵협의 그룹 회의가 열렸는데 6월 16일 날 미국이 미시간함이라는 핵추진 잠수함을 보냈고요. 그 다음에 그 협의 그룹이 첫 회의가 열리던 바로 그날 켄터키함이라고 하는 SSBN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7월 24일 날 또 다른 핵추진함인 애나폴리스함을 제주기지에 보냈습니다. 이 세 척의 잠수함들은 SSBN, SSGN, SSN 이렇게 엄격하게만 구분이 됩니다. 거기서 켄터키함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핵탄두를 장착한 SSBN이고요. 미시간함은 SSGN인데 이거는 guided missile, 순항미사일을 탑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핵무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핵무기가 아니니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죠. 미시간함 한 척에 154기의 토마호크 미사일이 실리는데요. 사실 154기면 북한 전역을 다 뒤집어 놓을 수 있는 화력입니다. 그러니까 결코 간단하지 않고요. 자, 미국이 이렇게 세 척의 잠수함을, 핵 잠수함을 보내서 한국에게 우리가 워싱턴 선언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소위 의지를 과시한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평가할 수 있죠. 무슨 계약으로 따지면 선수금을 낸 거다. 이렇게 <laughs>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평가를 한다면 결국 워싱턴 선언을 통해서 우리가 확장 억제 강화 효과를 상당히 얻었다. 우리가 애초에 기대했던 만큼은 아니지만 상당히 얻었다. 그렇게 해서 제가 반잔의 물이다 이렇게 평가를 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과제, 앞으로 뭘 해야 되는지 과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지금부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미국이 왜 핵균형을 할 수 있을 만큼 조치를 취하지 않았느냐, 또 미국이 왜 대한민국의 핵무장 가능성을 그렇게 경계하느냐, 뭐 이런 서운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보다는요, 우리의 당면 과제는 북한 핵으로부터 국가와 국민을 안전하게 지키는 거 아닙니까? 때문에 워싱턴 선언을 통해서 얻어낸 성과를 토대로 거기에서 한 발, 두 발 더 이 억제력을 강화시켜 나가는데 진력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가 지금 남은 과제를 7가지로 정리를 했는데요. 제가 간단간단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